네, 안녕하세요. 으랏차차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하체 운동을 집에서 홈트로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보통 스쿼트나 런지를 많이 하시는데, 스쿼트나 런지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반적인 어, 대퇴사두와 어, 뭐 대퇴사두나 대퇴직근 뭐 이런 쪽 운동을 많이 이제, 어, 근력을 발달시키는 거고, 런지도 마찬가지고요. 런지도 하는 방법에 따라서 햄스트링 쪽 대퇴 이두랑 둔근을 발달시킬 수도 있고 대퇴사두를 발달시킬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집에서 하기 어려운 게 이 내전근, 허벅지 안쪽 근육을 어, 단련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없어요. 헬스장에서는 이너타이라는 운동 머신 기구도 있고, 뭐 그래서 내전근 운동도 많이 할 수가 있는데 집에서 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내전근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어, 사이드 스쿼트라고 하는데, 이 운동을 하면은 내전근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요. 처음에는 가동 범위가 좀 안 나올 수도 있 거든요. 계속 하고 어, 단련이 되다 보면 가동 범위도 더 나오게 되고, 어, 그렇게 되면 이제 세트당 이제 뭐 열 개씩 해가지고 뭐 한 사 세트를 하셔도 되고 뭐 오 세트를 하셔도 되고, 본인이 원하는 만큼 스쿼트랑 섞어서 하시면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, 하체에. 그래서 내전근을 강화할 수 있는 어, 맨몸 운동을 홈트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사이드 스쿼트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다리를 이렇게 최대한 벌리시고요. 벌리시고 한쪽씩 내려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내려가는 겁니다. 손을 모으시고 균형을 잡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좀 잡기 편하거든요. 스쿼트 할 때처럼. 그래서 이렇게 하나, 가동 범위가 잘 나오시면은 많이 내려가셔도 돼요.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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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이렇게가 한 세트입니다. 이 한 세트 끝내고 한 십 초, 이십 초 쉬었다가 다시 열 개씩 한 세트 해서 사 세트를 하셔도 되고 오 세트를 하셔도 되고, 그리고 하시면서 음, 논스톱으로 스쿼트를 섞으셔서 어, 병행하셔가지고 묶어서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스쿼트를 섞으셔가지고 묶어서 같이 하셔도 되고요. 그러면 하체에 자극이 더 많이 가고 내전근도 어, 좋아지거든요. 집에서 하실 때 스쿼트 하실 때 이 사이드 스쿼트도 한번 병행을 해보셨으면 합니다. 정말 좋습니다. 네. 다음에도 더 어, 좋은 운동이 있으면은 제가 알고 있는 정보나 이런 게 있으면은 공유하고 소개해 드리도록 노력해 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어, 영상으로 다시 어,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